네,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7장입니다. 마태복음 7장 17절에서 20절 말씀. 마태복음 7장 17절에서 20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저희 아버지 세대, 할아버지 세대에 계신 분들은 결혼할 때 결혼 상대자 얼굴을 봤을까요? 못 봤을까요? 물론 볼 수도 있겠죠. 동네에 살면요. 그것은 평민들이겠죠. 그냥 아무렇게 돌아다니는 사람들. 근데 좀 양반, 소위 말하는 양반집 아가씨들은 밖을 나갔을까요? 못 나갔을까요? 잘 못 나갔죠. 그래서 얼굴도 모르고 결혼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결혼을 하려는데 서로가 남자 여자가 결혼을 하려는데 서로가 서로 얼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근데 결혼을 해요. 어떻게 된 걸까요? 옛날에는 그랬죠. 그냥 내가 저 사람 좋아해서 저 사람도 나를 좋아해서 결혼하면 됐어요. 지금은. 근데 옛날에는 집안끼리 결혼이라고 그러죠. 집안끼리의 혼인이에요. 그래서 신부도 신랑 얼굴 모르고 신랑도 신부 얼굴 모르죠. 그러면 왜 사람들은 집안끼리 결혼을 하려고 했을까요? 우리 집에 아들이 있어. 당신 집에 딸이 있어. 얼굴 한번 본 적 없는데 아들과 딸은 결혼을 시켰어요. 왜 그래요? 그 집안이 좋으니까. 집안이 좋으니까요. 물론 경제력도 있고 뭐 권세도 있고 권력도 있으면 좋겠지만 중요한 게 뭘까요? 더 근본적인 것은 그 집안의 내력입니다. 좀 얌전한 집안인지, 아니면 좀 머리가 똑똑한 집안인지, 아니면 운동 힘이 좋다든지, 집안 내력이라는 게 있죠. 신체는 건강한지, 혹은 아이는 잘 낳는 집안인지, 공부를 잘하는 집안인지, 이게 그 집안의 내력이에요. 상대의 집안의 내력을 보고 혼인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죠.
우리는 지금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내가 사랑한 사람, 내가 만나서 내가 사랑한 사람하고 결혼해야지. 나는 얼굴 한번 본 적도 없는데 엄마 아빠끼리 우리 당신 집안 좋으니까, 당신 내력 좋으니까 당신 집안과 결혼하겠습니다. 그런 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만 중요한 게 뭐예요? 그 집안의 내력이에요. 알 수 없어요. 그 집안이 어떤 내력이 있는지 몰라요. 안 좋은 것은 숨기려 할 것이고 좋은 것은 드러내려가겠죠. 근데 희한하게 아이들에게 가르친 적도 없는데 아빠를 닮고요. 아빠하고 함께 살지도 않는데 아빠의 모습이 있고요. 엄마하고 같이 살지도 않는데 엄마의 모습이 있어요. 그게 뭐라고 그래요? 우리는 그것을 DNA, 내력 그렇게 말합니다. 희한한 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 나무로, 그 열매로 그 나무를 알라라고 말씀은 바로 이 같은 것입니다. 내력 혹은 계통, 또 다른 말로 흐름, 이렇게도 말합니다. 흐름. 왜 우리가 지금 만약에 내가 누군가를 옛날 사람이라면 결혼하려면 그 집안의 내력을 본다고 그랬죠. 그 조상 때부터 어떤 가풍이 있는가, 어떤 것이 좀 잘났는가, 이것을 보고 그 집안하고 결혼을 시키는 겁니다. 그게 내력을 보는 거죠. 계통을 보는 겁니다. 흐름을 보는 겁니다. 열매로 나무를 알라는 것은 단순히 열매가 좋냐 안 좋냐 이걸 보라는 게 아니라 열매로 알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열매는 어디서 맺어요? 가지에서 맺어지죠. 그래서 나무로부터 뿌리로 더 들어가면 뿌리로부터, 여기서 더 들어가면 어디로 갈까요? 농부로부터 갑니다. 농부가 땅을 잘 만들었냐 못 만들었냐, 농부가 땅에 힘이 좋도록 거름을 많이 줬느냐 안 줬느냐, 여기까지도 가야 돼. 그죠? 여기까지도 가야 돼. 그런데 지금 우리는 열매를 이야기하고 있으니까요. 뿌리로부터 진액을 공급받는 나무가 과연 좋은 진액을 공급해서 열매로 가느냐, 아니면 좋지 않는 진액이 열매로 가느냐, 이거 계통을 보는 겁니다. 흐름을 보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요즘 접붙임이라는 기술이 좋아졌어요. 접붙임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한 나무에서 두 가지 혹은 세 가지 열매가 맺어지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든 거예요. 고추나무 얘는 1년생일까요? 다년생일까요? 고추나무는 다년생이에요. 얘는 물만 주면 계속 자랄 수 있어요. 다년생이에요.
이 고추나무가 잘 자라. 그러니까 여기에 가지나무를 한번 접을 붙여보자. 자, 고추나무가 있는데 여기에 가지를 붙였어요. 그러면 진액을 접붙임을 받더니 가지나무의 가지가 자라서 뭘 열릴까요? 가지를 열려요. 근데 더 튼실하게 열려요. 왜요? 원래 가지의 줄기보다 고추나무 뿌리가 훨씬 더 튼튼하거든요. 잘 빨아들이거든요. 여기에다 하나 더 했어. 토마토도 옆에다 붙여놨어. 그랬더니 한 나무에서 이쪽은 가지, 이쪽은 토마토, 위에는 고추. 예, 이게 접붙임이에요. 이거는 우리 그냥 농사 짓는 분들의 기술이에요. 그런데 성경이 말한 이 접붙임은 좀 달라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너무 헷갈렸어요. 분명히 고추나무에 가지를 접붙이면 가지가 열려요. 그리고 토마토를 접붙이면 토마토가 열려요. 근데 바울은 이 접붙임을 어떻게 말하냐면 이 열매가, 접을 붙인 이 열매가 좋은 열매를 맺어버린대요. 자, 바울은 그리스도라는 나무와 유대인이란 가지. 자, 그리스도라는 나무가 있고요. 그 옆 가지가 유대인이라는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전혀 다른 나무인 이방인이 있어요. 유대인이 있고, 포도나무가 있고요. 유대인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전혀 다른 이방인이라는 나무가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방인인 전혀 다른 나무가 좋은 나무에 접을 붙여줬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스도라는 나무에 유대인이라는 가지가 있는데 이 유대인들이 열매가 있을까요? 없었을까요? 열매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잘라버렸어요. 로마서 11장 말씀이 있어요. 로마서 11장 24절 말씀 보면, 23절부터 보면, 로마서 11장 23절 말씀 보면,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네가 원 돌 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셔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라고 말해요. 자, 원래는 가지가 누구예요? 유대인이 원래 가지예요. 원래 가지가 누구라고요? 유대인. 근데 이 유대인이 열매가 없어. 열매가 없는 가지를 어떻게 했어요? 잘라버렸어요. 그리고 전혀 상관없는 이방인 가지를 잘라와서 여기다 접을 붙여버린 거예요.
접을 붙였어요. 그러면 이 이방인은 어떻게 해야 돼요? 열매를 맺어야 될까요? 안 맺어야 될까요? 열매를 맺어야 돼요. 자, 17절 말씀 원고에 있는 대로 볼까요? 또한 가지 얼마가 꺾였는데 이 꺾인 것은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 가지나무예요. 꺾였는데 돌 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 우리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에이, 당신들은 예수 죽인 사람들이야, 못된 사람들, 이렇게 비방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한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다. 자, 나는 이제 예수 믿었으니까 내가 유대인이야, 내가 유대인이야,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됐다라고 말합니다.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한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한 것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접붙임을 받은 이방인 나무는 좋은 나무의 진액을 공급받기 때문에 좋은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참 감람나무에다가 돌 감람나무를 접을 붙이면 귀 가지에서는 돌 감람나무가 나와야 될까요? 참 감람나무 열매가 나와야 될까요? 지금 농사 기술로 말하면 돌 감람나무 열매가 맺어야 돼요. 물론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바울이 말하고 싶은 거는 돌 감람나무 가지를 붙였는데 돌 감람나무 이 가지에서 참 감람나무 열매가 열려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예를 들고 있지만 이 농사법하고는 안 맞는 말이에요. 농사법은 우리가 지금 뭘 바울이 설명하고 싶으냐면 이 흐름을 말하고 싶은 거예요. 계통을, 열매가 뭐냐, 네가 의의 열매를 맺었냐, 뭐 사랑의 열매를 맺었냐, 이 열매를 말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계통을 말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지금 네가 열매가 어떤 진액의 흐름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나무로부터 진액을 공급받고 있느냐. 참 감람나무지만 돌 감람나무 가지가 접붙이니까 참 감람나무의 진액을 공급받아서 열매까지 참 감람나무가 돼버렸구나. 이거 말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열매가 돌 감람나무여야 된다, 참 감람나무여야 된다, 이거 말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농사 짓는 분들 같으면 야, 그거는 바울이 농사를 몰라서 그래. 네, 농사를 모를 수도 있어요. 바울은 열매가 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열매가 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걸 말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계통을 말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이방인이 참 감람나무, 즉 좋은 나무로부터 진액을 공급받아서 참 감람나무 열매를 맺어지게 하겠다 이거예요. 앞에서 말한 농사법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농사법을 아는 사람은 이거 바울 농사 못 지었는데, 어떤 분이 그래요. 자, 예수님이 요 산상수훈 마지막에 가면 내 말을 듣고 행한 자는 어디에 기초를 세운 자다? 반석에 집을 세운 자다라고 말해요. 그랬더니 어떤 건축하신 분이 예수님이 건축 기술 하나도 없어. 원래는 모래에다 심어야 돼. 모래에다 기둥을 세워야 돼. 그래야 집이 안 무너져. 실제로 그래요.
돌에다가 기초를 놔버리면요, 돌이 깨져서 밀려서 더 무너져요. 근데 모래에다 하면은 흔들리지도 않고 오히려 좋답니다. 그래서 그 높은 건물 세울 때 파일을 심는데 이 파일에다가 모래를 채운대요. 모래를 채우는데 그런 것도 있답니다. 자, 성경은 자연의 이치, 농사법을 설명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뭐에 대해서 말하고 싶어 한다고요? 계통 혹은 흐름, 계보, 이것 말하고 싶은 거예요. 참 감람나무의 진액을 공급받은 돌 감람나무 가지가 참 감람나무 열매를 맺어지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열매 이야기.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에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 그리스도는 부활의 첫 열매입니다. 그리스도는 부활의 첫 열매예요. 그리고 23절 말씀 보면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에게 속한 자다, 그에게 붙어있는 자다 라고 말합니다. 그에게 붙어있는 가지로부터 뭐가 나와요? 열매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내가 지금 어디에 접붙임이 되어졌는가가 중요합니다. 내가 지금 어떤 나무에 접을 붙여져서 열매로 나타나는가가 중요합니다. 물론 이 열매는 처음 할 때는 이 말이라고 됐어요. 말. 그런데 지난 시간에는 뭐라고 했어요? 새롭게 된다. 새로운 창조물로서의 나. 얘가 열매예요. 진짜 열매는. 부활의 첫 열매 그리스도. 그리고 그 다음 열매는요? 그 다음 열매는 그리스도께 붙어있는 자. 그래서 내 열매가 돼야 돼요. 내 열매가 어떤 열매요? 새롭게, 새로운 창조물로서의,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나가 열매예요. 자, 주님이, 내가 주님께 붙어진 이유가 뭐예요? 착하게 사는 건가요? 선한 일 하는 건가요? 좋은 일 하는 건가요? 내가 그리스도께 붙어진 이유는 뭐예요? 나 새롭게 되는 거예요. 내가 새롭게 되는 거예요. 내가 변화되지 못하고, 내가 구원에 이르지 못하고, 내가 거듭나지 못하면 나는 거기 그리스도에게 붙어진 것도 아니지만 붙어져야 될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께 붙어 있어야 좋은 열매가 되는 거예요. 왜요? 거기로부터 좋은 진액을 공급받기 때문에. 이거 말하고 싶어 하신 겁니다. 그러면 좋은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는 말은 이게 바로 그리스도이신 자신에게 붙어 있어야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이 아름다운 열매가 뭘까요? 바로 거듭난 자예요. 거듭난 나예요. 새롭게 변화된 나예요. 바울이 말한 새 피조물이에요. 바울이 그리스도께 붙어져서 전도도 많이 했고, 선교도 많이 했고, 좋은 말씀도 많이 나눠놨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자기 자신의 변화 아니겠어요? 자기 자신이 변화가 안 되면 그 다른 했던 것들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자기가 잘려져 버리면 자기가 했던 이거 모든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바울의 변화예요. 바울의 거듭남이에요. 바울이 새 피조물 됐다는 거예요. 새롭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를 나가고, 그래서 말씀을 전하고, 그래서 편지를 쓰는 거예요. 아름다운 열매라는 것은 단순히 이쁘게 생겼네, 키가 크네, 이거 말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생명을 가진 자, 그리스도로부터 공급받아서 새 피조물이 되어졌느냐, 이게 아름다운 거죠. 이걸 히브리 말로 말하면 토부겠죠. 토부는 언제 쓴다고 했어요? 말씀하시니 그 말씀대로 되어졌고, 되어진 그것을 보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때 좋았다 이 말이 토부. 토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졌을 때만 사용하는 말입니다. 아름다운 열매래요. 아름다운 열매가 뭐예요? 보기 좋다는 거죠. 왜 보기 좋아요? 말씀대로 되어졌으니까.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농부가 원하는 대로 되어졌어요. 그러니까 보기 좋고 아름다운 거죠. 그게 뭐예요? 거듭난 자, 새로운 피조물, 구원받은 자, 하나님의 아들 되어진 자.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다. 이 말은 그리스도가 아닌 자에게 붙어 있으면 그 자체가 나쁜 열매죠. 이것이 바로 흐름의 문제입니다. 흐름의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가 누구에게 어떤 말을 듣느냐, 내가 지금 어떤 말을 마음에 받고 있느냐, 내가 어떤 말을 마음에다 새기고 있느냐, 내가 지금 어떤 생각으로 이곳에 앉아 있느냐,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흐름이기 때문에. 흐름이기 때문에. 우리 속담에 윗물이 맑아야 어디도 맑다?
아랫물도 맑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는 거예요. 흘러가는 거예요. 좋은 것이 밑으로 흘러가는 것처럼요. 그래서 내가 지금 어떤 물을 공급받고 있는가, 내가 지금 어떤 말씀을 받고 있는가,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흐름이에요. 이게 흐름이에요. 단순히 설교 잘하고 재미있게 말하고 뭐 실력이 있고 그것도 중요할 수 있는데 진짜 핵심은 흐름이에요. 좋은 열매를 맺으려면 내가 뭘 공급받아야 돼요? 좋은 나무로부터 진액이 공급받아줘야 돼요. 내가 깨끗한 물에서 수영하려면 어디서 깨끗한 물이 내려와야 돼요? 위에서부터 깨끗한 물이 내려와야 돼요. 위에서 빨래하고 소변 했는데 밑에서는 와 시원하다면서 수영하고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근데 그걸 몰라. 수영하고 있는 사람 몰라. 그래서 저는 계곡 가면 웬만하면 위로 올라갑니다. 갈 일이 별로 없었지만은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는 이 나무가 열매를 맺으려면, 여러분이 좋은 열매가 되려면 여러분도 좋은 계통에 있어야 돼요. 좋은 흐름에 있어야 돼요. 맑은 물에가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내가 아무리 좋은 열매를 맺고 싶어도 안 맺어져요. 물론 이것이 뭐 말로 나타날 수도 있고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고 삶으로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거는 두 번째겠죠. 바울의 삶이 아름다운 삶이었을까요? 여러분에게 지금 바울과 같이 돈도 안 벌고 그냥 맨 선교나로 다니고 그러라면 좋을까요? 다닐 수 있을까요? 아름답게 보인가요? 그건 누가 봤을 때 아름다운 거예요? 아버지께서 봤을 때 아름다운 거죠. 사람들이 봤을 때는 저 사람 가난한데 왜 저러고 있지? 돈도 못 벌면서 왜 저러고 있지? 사람들이 볼 때는 말이 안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다우니까 그걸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일단은 열매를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1차적으로 열매를 알 수 있는 것은 설교자의 핵심이겠죠. 1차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설교자가 지금 말하고 있는 핵심이에요. 근데 그 핵심은 얼마든지 아름답게 꾸밀 수 있어요. 얼마든지 아름답게 꾸밀 수 있어요. 다음으로 볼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의 그리스도의 첫 열매가 되어져서 그리스도의 삶을 살고 있는가, 그거를 보는 거죠. 첫째는 우리가 1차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의 설교예요. 설교의 핵심이 과연 무엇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가.
설교의 핵심이 무엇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가를 생각해 볼 수 있고, 2차적으로 두 번 진짜로 보는 것은 그 사람이 그리스도의 열매가 되어졌는가, 그래서 그리스도의 삶을 살고 있는가, 이거 보는 거죠. 근데 우리는 1차적으로밖에 일단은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람의 설교 내용이 무엇인가. 그냥 착하게 살고 선하게 살고 도와주고 살고 나눠주고 살고 그러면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가, 아니면 말도 안 되는 말이지만 생명 얻으려고 하고 있는가. 하나님은 뭘 주기를 원하십니까? 간단합니다. 하나님은 생명 주기를 원하세요. 왜요? 왜 생명을 주기를 원하실까요? 왜 생명에 대해서만 계속 이야기할까요? 생명이 없기 때문에. 생명이 없기 때문에 생명을 주려고 하는 거지. 생명이 있는데 왜 주려고 할까요? 왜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한 나무를 놔뒀을까요? 생명입니다. 생명. 하지만 거짓 선지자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을 막아버립니다. 왜 마태복음 7장에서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그러면서 거짓 선지자 이야기를 했을까요? 거짓 선지자는 생명으로 가는 문을 막아버린다. 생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한다. 생명이 무엇인지를 모른다. 그게 바로 거짓 선지자죠. 하나님께서는 생명을 주려고 하는데 거짓 선지자는 생명을 뭔지 모르니까 그냥 자기 말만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려는 것을 말 안 해요. 하나님이 뭘 주려고 싶었는지를 말 안 해요. 혹 알 수는 있어요. 알 수 있는데 그거 말하면 재미없으니까 말 안 해버려요. 동방의 에덴 동산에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한 나무가 있습니다. 선악을 알게 아는 나무가 나쁜 것, 없어야 할 것은 아니죠. 하나님이 없어야 될 거, 있으면 안 되는 걸 거기다 왜 놔뒀을까요? 하나님이 생각하실 때 그게 필요하니까 놔뒀겠죠. 피조물인 아담이 하나님 왜 이거 여기다 놔뒀어요? 왜 이래가지고 내가 범죄했잖아요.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나님이 놔뒀는데 누가 뭐라 그래? 하나님이 해놓은 걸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왜 해놨어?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부모님한테, 가난한 저희 부모님한테 왜 가난한데 날 낳았어? 왜 그랬을까요? 내가 엄마 아빠를 몰랐어요. 그때는 나만 봤어요. 아담처럼 왜 하나님 이런 거 놔뒀어요? 하와가 뭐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쫓겨났잖아요. 왜 그래요? 하나님을 몰라서. 왜 아이들에게 핸드폰을 게임을 못하게 하고 못하게 해요? 아이들은 싫지만 부모의 뭔가 의도가 있고 뜻이 있는 거겠죠. 근데 아이들은 자기가 게임 못하는 것만 기분 나빠요.
중요한 거, 선악을 알게 한 나무는 먹으면 죽는다는 거예요. 그럼 생명나무는요? 그걸 먹으면 생명을 얻는다는 거예요. 산다는 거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먹어야 할 것은 생명나무라는 것이죠. 생명나무에 붙여져서 그 진액을 공급받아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에게 흘러가고 있는 말씀이 과연 생명을 얻게 하려는 말씀인가? 아니면 생명이 아닌 것을 얻게 하려는 말씀인가? 여러분이 판단해 보셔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복주는 하나님, 잘되게 하는 하나님, 이것만 지금까지 배워오다 보니까 못 바꿔요. 이 가치관에서, 이 믿음에서 벗어나지를 못해요. 우리는 그렇게 배워왔고 그것만이 믿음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성경을 마태, 마가, 누가 복음에서는 대부분 다 천국 간다, 천국 가자, 천국 간다, 천국 간다 그렇게 말하거든요. 근데 요한복음이나 혹은 서신서에 보면 천국에 간다 그런 말이 한마디도 없어요. 한마디도 없어요. 믿음이 완전히 달라져요. 믿음이 달라져야 되는데 지금도 우리는 천국 간다, 천국 갑시다 이라고 이야기만 하고 있다는 거예요. 마태, 마가, 누가 복음에서는 천국 가자, 천국 간다, 천국 간다, 천국을 얻는다 이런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요한복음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 서신서로 넘어가면 존재적인 변화에 대한 이야기밖에 없어요. 누가 뭘 하든지 생명을 얻게 하시는 말씀, 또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먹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데 왜 부르고 있을까요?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을까요? 무엇을 위해서 내가 지금 말씀이란 걸 듣고 있을까요? 목적 없이 그냥 부르지 마시고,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부르지 마시고, 그분이, 그 하나님이라는 그분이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가, 그분이 누구신가를 잘 알고 그분이 하시려는 뜻에 이루어질 수 있는, 그분이 하시려는 그 뜻이 이루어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름다운 열매, 좋은 나무와 아름다운 열매는 계통입니다. 흐름입니다. 내가 지금 무엇으로부터, 어디로부터 어떤 말씀을, 어떤 물이 나에게 들어오고 있는가, 이것 찾아내라는 거예요. 아름다운 열매로 나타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